나는 여행 갑니다.
어디로 가요?
여행은 바로 키즈카페입니다.
키즈카페가 여행이에요.
치즈 물고기입니다.
물고기요?
물고기 키즈카페 갑니다.
그렇구나. 누구랑 가요?
서연이랑 콩콩이랑.
아, 누가 운전해요?
서연이.
아, 서연이가 운전해요? 조심히 잘 다녀오세요.
네.
네.
반가워.
반가웠어요?
네.
네. <laughs> 엄마 아빠 같이 안 가도 괜찮겠어요?
네.
우와, 용감하다. 우리 서연이 내년에는 어디 유치원 가요?
유아 형제 갑니다.
유아 영재.
유아 형제 갑니다.
아, 가서 잘 놀 수 있어요?
네.
네. 그럼 인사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도 해주세요. <laughs>